네, 안녕하십니까. 웹툰 가이드의 강태진 대표입니다. 한국 웹툰의 발전에 대해서 앞서 영상에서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했는데요. 사실 한국 웹툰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그런 급속한 성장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2003년을 웹툰의 시작이라 보고 있는데요. 2003년부터 한 10년 동안 2013년까지는 포털 중심의 그런 성장을 이어왔는데 2012년 한 200편 내외로 이렇게 제작되던 웹툰이 2013년 웹툰의 성공적인 유료화로 인해서 뭐 400편, 2013년 400편, 2014년 800편, 2015년 뭐 1400편, 2016년 절정을 이루면서 한 2000편 가량 제작이 되게 됩니다. 그 뒤에 이제 웹툰 플랫폼의 경쟁 격화라든지 아니면 웹툰 불법 복제의 영향으로 현재 한 최근 3년 동안은 한 1,500편 내외의 그런 생산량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이 수치는 이제 잘 이해가 되지 않으신 분도 있을 텐데 예전 잡지 시절에 한 잡지당 한 20편 정도의 그 만화가 실린 걸로 봤을 때는 한 75개 정도의 잡지가 1년 동안 계속 돌아가는 그 정도의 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웹툰 시장의 매출 규모도 2018년은 4천억대, 2019년은 6천억대 이런 식으로 매년 20%에서 30%가량 고성장하는 그런 산업 영역이기도 합니다. 근데 최근 올 초에 가장 걱정됐었던 부분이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라는 이런 상황이 왔을 때 웹툰 산업이 어떻게 될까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요. 그 넷플릭스 같은 경우에 작년 말 기준으로 한 1억 6,700만 명의 가입자가 있었는데 지금 한 3, 4분기 기준으로 1억 9,500만 명, 엄청난 한 23%에서 25% 정도의 엄청난 성장을 거두었고요. 아마 올해 말까지 2억 1,000만 명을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한국 웹툰 산업은 이제 코로나의 영향을 이제 벗어날 수 있었는데요. 제가 생각을 해봤는데 예전 전통적인 만화 산업을 가지고 있는 프랑스라든지 일본 같은 경우에 상당히 그 규모가 약간 주춤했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최근에 한국 웹툰의 경우에는 국내 웹툰 플랫폼들이 대개 1.5배에서 3배까지 성장을 한다든지 웹툰 에이전시와 제작 스튜디오들이 30% 이상, 30%에서 한 300%까지 성장한 이런 업체들을 심심찮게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이 왜 왔을까라고 이렇게 고민을 했을 때 내릴 수 있었던 하나의 결론은, 웹툰은 이런 그 비대면 시대, 패러다임이 전환되는 비대면 시대에 가장 적합한 언택트 생산과 언택트 유통 소비가 가능한 그런 디지털 컨텐츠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실내로 그 웹툰을 생산하는 이런 과정에서 최근에는 이제 해외 수출을 좀 퀄리티 있는 작품을 내기 위해서 후가공 작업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뭐 이렇게 작가분들 혹은 해외에 있는 그런 인력들과 같이 교류를 하면서 온라인상으로 생산을 하고 그걸 수급을 받아서 이렇게 온라인상으로 이렇게 그 유통 소비하는 그런 경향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측면에서 향후 이제 그 정책적인 지원 방향이나 아니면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언택트 생산 쪽에 조금 더 이렇게 초점을 맞춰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향후 뭐 최근 이제 마지막으로 그 한국 웹툰 산업은 이제 시작이라고 아까 말씀을 그 서범강 회장님이 주셨는데, 비대면 시대, 포스트 코로나 이후의 비대면 상황이 사람들이 학습된 이후로 계속 진행된다라고 이렇게 어느 정도는 계속 진행된다라고 봤을 때는 아마 엄청난 성장이 예상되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SM엔터테인먼트가 2007년에 332억 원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웹툰 플랫폼보다 훨씬 낮은 매출이었죠. 근데 작년 2017년 매출로 한 3,654억 원을 기록을 했었는데요. 불과 그 10년 만에 11배의 성장을 거뒀습니다. K-팝 쪽에서는. 이제 웹툰도 아마 해외로 진출을 하게 되면, 지금 열심히 해외 글로벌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아마 향후 10년 후에는 저희가 디지털 만화 시장에서 엄청난 성장을 거둔 세계 만화의 중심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